강제추행 혐의로 지난달 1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송활섭 대전시의원에 대한 시의회 윤리위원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윤리위 전체 위원 9명 중 7명이 제명안에 찬성하면서 송 의원에 대한 제명안은 지난해에 이어 다시 한번 표결에 붙여지게 됐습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대전시의회 윤리위원회 소속 위원들이 하나둘 회의장에 입장합니다. 문 앞엔 송활섭 의원의 제명안을 의결하라는 손팻말을 든 시민들이 양쪽으로 서 있습니다. 송 의원이 여직원 강제추행 혐의로 1심에서 징역형까지 선고받자 지난해 8월에 이어 다시 한번 윤리위원회가 열린 겁니다. 1시간여간의 회의 끝에 윤리위원회는 송활섭 의원에 대해 제명안을 의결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제명안과 출석정지 30일 사이 위원들 간 의견이 엇갈린 걸로 전해졌지만 제명안에 위원 9명 중 7명이 찬성하며 최종 의결됐습니다.
징계의 정도가 출석정지 30일로는 너무 약하고 그보다는 제명이 더 타당하다는 것으로 저희 윤리특별위원회에서 의견을 모았습니다.
앞서 지난달 논란이 됐던 윤리자문위원회의 징계 부적절 결론에 대해서도 잘못된 판단이었다 설명했습니다.
의회 법률 자문을 거쳐서 윤리자문위원회의 의견을 타당하지 않음을 확인하였고 다시 일사부재리 원칙이 적용되지 않음에 따라서.
송 의원은 특별한 이유를 밝히지 않고 윤리위에 불출석했습니다. 송 의원에 대한 제명안은 본회의에서 재적의원 21명 중 3분의 2 이상인 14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확정됩니다. 지난해 동료 시의원들은 반대 13표, 기권 1표, 찬성은 고작 7표에 그치며 송 의원의 제명안을 부결시킨 바 있습니다. 이르면 이번 달 해당 안건이 본회의에서 다뤄질 예정인 가운데 제명이 확정되면 대전시 의회 출범 이후 첫 사례가 됩니다. TJB 조형준입니다.